오늘은 이제 제가 실버 1까지 찍어서 왔어요. 지금 문제가 뭐냐, 실버 1인데 지금 tier가 다이아를 만나더라고요. 흔히 말하는 예티 구간에 진입했습니다. 예티 구간은 진짜 많은 분들이 알 거예요. 진짜 이기기 너무 힘든 구간이에요. 그래가지고 오늘은 예티 구간에 상대하는 갓버 현솔의 솔로 랭크 여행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티 구간이 정확히 뭔가요? 예티가 tier를 올라가려고 등반하는 사람들을 못 올라가게 하는 설인들, 그게 예티죠 뭐. GG. 이겨봅시다 이번에도. 저거 정글 뒤봐줄게요. 뭐야, 나 준다고? <laughs> 아니 이분 뭐야 이거. 황족 취급받는다. 와, 황족이다 황족. 금화에서는 천민 취급받던 내가 여기선 황족? 가는 중이긴 한데 죽으시려나? 앨리스 오고 있거든요? 일부러 좀 맞아줄게요 이거. 안 되나? 어? 이러면은 손해인데. 어? 여기다. <laughs> 그렇다면 이즈 죽여야지. 이즈리얼 노플이잖아. 잡았다. 나이스.
하세요.
화이팅 할게요. 근데 지금 잠깐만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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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잡았다. 아, 저거 레드 내가 먹어야 됐었는데. 아리 집 타이밍이거든요? 라인 밀고 로밍각 볼게요. 가질 수 있는데. 안녕. 어, 뭐야, 저게 안 죽어? 오반데? 이러면 나 너무 손해야. 와, 속상하다. 이렇게 오거든요. 빠지자, 빠지자. 어, 뭐야, 싸울 거야? 우와! 고수.
고수. 고수. 고수. 고수들. 매혹 빠졌다. 딜교 할게요. 매혹 빠졌으면 딜교. 근처에 앨리스도 있거든요. 살 것 같은데? 아, 강타. 질 것 같은데? 랜턴! 랜턴! 랜턴이 없었나? 로아 좀 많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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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늦게 나온다. 좀 망했다. 대포 먹어야 돼! 휴, 편안. 불편. 뭐야, 너는 왜 죽어? bottom 밀러 가야겠다. 제발. 이러면 라인도 못 밀고 1차 밀리고 용도 줘야겠다. 어? 이거는 할만하다. 이쯤? 오케이, 예측 성공. 어쩌다 이렇게 된 거죠? 아쉬운데? 이거 한타 하자. 애들 노플이야. 잘했다. 나이스. 이러면 좀 비볐는데? 아, 이거 자르나? 자르나? 아, 나이스! 좋았다! 그렇지. 오, 야, 이거! 여기, 여기, 여기! top텔 잘 붙었어, 쟤. 선 넘네? 죽어! 오, 쉣! 이걸 잘리네. 어, 매드 무비 각인데? 쟤네 용 바로 치면은 다 잡는다, 이거. 친다, 친다. 얘들아, 가자, 이거. 가자! 3인 홍교.
까비. 이제 못 잘랐네. 이거 밀면 된다 근데. 오케이, 이 정도면 분위기 넘어왔다. 이제 아리보다 leveling도 높고 초반 말린 거 이 정도면 잘 풀었죠? 아니야! 오, 잠만. 한타 하면 안 되는데 지금? 정비 안 했는데? 오, 쉣. 왜 집을 안 가는 걸까? 아, 까비. 다행히 게임은 안 끝났다. 앨리스님 뭐 하려 하지 마요! 안 보여줘도 돼요. 제가 보여드릴게요. 어? 얘네 무리하는데? 좀? 잘했다, 이 정도면. 정비하고 바론 가자. 어어어. 바론, 바론. 아트록스님 텔 타고 오시지? 아리였다. 어? 할만한데? 질리언 자르고 시작하면 할만하다. 나이스. 뭐야, 이제 앞비전. 다 잡아. 선 넘네. 다 잡아. 다 죽여. 나이스. 죽여버려. 얘도 죽여, 얘도 죽여. 잡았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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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았다. 피하고. 나 집 갈게. 나는 집 갈게. 나이스. 상대 급하다. 밀어봐. 빨려가지 마. 빨려가지 마. 천천히. 얘들아. 그거 맞아? 왜 그랬어? 카이사 왜 그랬어? 그러라고 써준 원기옥이 아닌데. 진짜 여기가 예티 구간인가. 힘드네. 카이사 라바돈? 카이사. 아니 뭐해?
게임이 끝나겠다, 친구들. 게임이 끝났는데 이러면? 일단 지켜보자? 어떻게든지 지켜봐야죠. 가자. 바론 한 번 더 챙기자. 나이스. 이즈 노플. 와, 바론 몇 번 챙기는 거야, 근데? 야, 미드에서 한타 해버리자. 제발. 질령 궁 빠졌고. 시간 묻혀주고. 이제 노플이야, 노플이야. 잡았다. 이겼다! 와! 와, 이겼다! GG!
이걸 이겨버린노.
이걸 이겼다! 와! 미쳤다! 이거 뭐야! 와, 너무 힘들다. 이게 예티 구간인가? 와, 너무 어렵다. 마지막에 넥서스 한번 막았던 게 되게 크다. 2대4였나? 2대5였나? 그거 막았던 거 되게 컸던 것 같아요. 이제 두 판 이기면 골드다. 나머지도 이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. 헐, 머고수. 허허.